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 일 비나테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일곱 시간 넘게 운전해서 이동하느라고 영상을 업데이트하지 못했습니다. 이삿짐 사가지고 올라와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사실 오늘도 지금 녹화는 하고 있는데 인터넷이 지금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들고 나가서 이따가 스타벅스에서 영상을 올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미국 시간으로 일요일인데 지금 낮에 또 지금 이사를 하고 나서 짐이 아직 정리가 안 돼가지고 내일 비트코인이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내일도 영상을 올리기가 곤란할 것 같아서 오늘 중장기하고 주간 업데이트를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금요일 장에서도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승을 한 게 삼각형으로 올라오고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까지 B파를 마치고 여기 이 파동이죠. 터미널을 만들었는지 안 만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파동이 만약에 터미널을 만들었더라도 여기는 더블유엑스와이가 되는 에이비씨 파동이다. 여기 전체 에이비씨가 아니고 더블유엑스와이 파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B파를 마쳤으면 이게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릴 겁니다. 만약에 그게 아니고 이 파동을 터미널 못 만들었으면 여기서부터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리고 있는 파동이라고 보면 되는데, 문제는 이 파동이 삼각 수렴을 만약에 진행한다면 여기 빨간 추세선 에이씨 라인하고 비디 라인을 그었을 때 여기 있는 에이씨 라인을 만나고 되돌림이 오면 수렴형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되돌림 없이 계속 올라가서 여기 A파 고점을 갱신을 하게 되면 이 파동은 A파, B파 또는 여기까지 B파하고 C파를 올린 게 됩니다. 그리고 D파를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이 D파가 짧아서 강세가 될 건지 아니면 길어서 불규칙이 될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기로 진행을 하는 분이라면 여기 A파 고점에서 넘어왔을 때 일단 단기 포지션에 대한 변화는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A파, B파 또는 B파, C파 마치고 D파 내려왔을 때 이 D파를 기다렸다가 E파를 보는 게 일반적인 파동의 기준으로는 맞습니다. 그런데 각자 투자하는 스타일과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판단하셔가지고 여기 A파 고점을 넘겼을 때 어떻게 대응하실지는 각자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현재 시나리오는 여기서 진행하는 파동이 A파, B파, C파, D파, E파로 올라갈 건데 D파의 길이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다. 강세일 수도 있고 불규칙일 수도 있다. 하지만 E파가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강세일 확률이 조금은 더 높은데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될 건지는. 두 번째 시나리오는 여기까지가 더블유엑스와이, 여기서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렸고 여기가 A, B, C, D, E가 내려오면 수렴형 삼각형 만들고 여기서 터미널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는 거죠. 여기서 터미널이 나오면 이 파동은 A파, B파, C파로 올리는 파동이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올라가는 파동이 터미널이 나온다 여기서. 그러면 에이비씨 파동으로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추가 포지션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면 그 자리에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만약에 수렴형 삼각형이 진행한다면 수렴형이 나올 때 E파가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제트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E파 A, B, C, D, E로 나오거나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E파는 현재는 더블유 엑스 와이로 진행하는 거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 B, C, D, E로 나오면 아, 이 파동이 수렴형 삼각형의 E파가 진행 중이구나 하고 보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 제트로 나오면 포지션 들어갈 때 기다리고 있다가 만약에 터미널이 잡히면 그때 터미널 잡고 올라가는 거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파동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단기적으로는 상승하는 C파의 더블유엑스와이파 또는 더블유엑스와이파, 어떤 파동이 될지 모르지만 더블유엑스와이파가 진행 중이고 A파 고점을 넘기면 그 파동이 C파를 완성하게 된다. 그래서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정파가 C파 나오고 나서 D파 나오고 E파가 나올 거다. 이 E파는 여기 있는 뭐 C파의 고점을 돌파하는 파동이 나와서 E파가 나올 건데, 그리고 나면 중장기적으로는 조정이 올 거다. 큰 삼각형 A파에 대한 B파 조정이 올 걸로 봅니다. 물론 장기적으로는 normal impulse 오파의 오연장 터미널이 진행되고 있는 이 파동이 계속 이어져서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상승 오파의 터미널 오파 내부 파동으로 삼각형 진행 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별다른 변동사항이 없습니다. 그 점 참조하셔가지고 다음 주 테슬라 파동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공감이 가신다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칠월 십구일 비나테 파동 테슬라 업데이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